쏘카는 언제 어디서나 차가 필요할 때 모바일 앱으로 차량을 예약하고 원하는 곳에서 타는 car sharing 서비스 회사입니다. 2011년 제주도에서 100대의 차량으로 시작한 쏘카는 빠르게 성장하여 현재 전국에 12,000여 대의 차를 운영하는 car sharing 1위 업체가 되었습니다. 쏘카는 차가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서비스로 월간 약 17만 명이 사용하고 있고 누적 500만 회원이 사용하고 있으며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입니다. 쏘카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가치를 인정받아 업계 최초로 B콥 인증을 획득하였고 자동차를 소유의 개념에서 공유의 개념으로 변화시켜 나가고 있으며 서울시, 인천시, 세종시와 함께 car sharing 문화 정착에 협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소형 전기차 실증과제의 두 번째 과제, 모빌리티 연계형 이동 서비스를 맡고 있는 쏘카 사업개발본부장 황윤익입니다. 저희 과제는 출근, 퇴근, 쇼핑, 여행 등 실생활에서 초소형 전기차가 잘 쓰여질 수 있도록 연구하고자 합니다. 최근 들어서 사회적으로 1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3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유의 차량을 기피하고 공유 서비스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연계형 이동 서비스 과제는 이러한 이동 환경의 변화 속에서 사람들이 경제성 있고 편하게 이동할 수 있을지에 관하여 영광과 제주, 목포에서 테스트할 예정입니다. 첫 해인 올해는 36대, 전체 7년 동안 170대의 차량 및 충전 주차 인프라를 구축하고 실험할 예정입니다. 8년여 쏘카 운영 경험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미 있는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지속가능한 세상을 위한 모빌리티 혁신, 쏘카가 이루겠습니다.